안녕하세요. 원티드입니다. 제가 운영 중인 강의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차몬방 강의는 차트 분석 능력을 완전 기초부터 중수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강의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중수는 스스로 관점을 세우고 매매하고 수익을 누적으로 쌓아갈 수 있는 분들을 말합니다. 무조건 좋다 좋다 말씀드리기 이전에 강의의 현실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공지나 그냥 글보다 제가 직접 말씀드려야 제 진심이나 진정성을 알아봐 주실 것 같아서 저도 OT를 진행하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오늘 OT는 이런 분들에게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교육은 받고 싶지만 신청 과정이 귀찮으신 분들. 두 번째, 차몬방 장점이 뭔데 아직 고민하시는 분들. 세 번째, 직장인이거나 주부 혹은 해외에 살아서 너무 바빠서 내가 교육을 잘 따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10분 내로 짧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차몬방 입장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고민하시거나 하셨던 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거래소 가입, 가상자산 이전, KYC 이전 귀찮으신 분들, 네, 이 부분 많이 귀찮고 힘듭니다. 특히나 처음이시라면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물만 하시던 분들이 영어 거래소 가입이 많이 귀찮고 힘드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언젠가 하셔야 된다고 저는 강조드리겠습니다. 코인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본인의 투자 시장 확장을 위해서라면 언젠가는 반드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알트코인들 매매하실 거고 해외 거래소는 알트코인 종류와 개수부터 해외 거래소가 훨씬 많죠. 사실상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상장한 이후에 펌핑이 다 나오고 펌핑이 나온 애들 위주로 업비트, 빗썸에서 마지막 설거지를 하는 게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들고 있는 코인이 상폐가 되면 해외 지갑으로 상폐된 코인 옮기셔야 되고 또 그 해외 거래소에서 USDT, 테더로 파셔야 됩니다. 본인 코인 상폐 안 당할 것 같죠? 참고로 저도 라이트코인 상폐 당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 17년도부터 21년도, 22년도까지 진짜 메이저 코인이었죠. 근데 익명성 기능이 추가되면서 업비트 상장 기준에 다크코인은 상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모네로, 대시 같은 다크코인들과 함께 상폐 수순을 밟았죠. 어차피 매매 제대로 하려면 해외 거래소 써야 되는데 이 부분을 먼저 선행해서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처음이신 분들은 아마 거의 거래소 가입부터 인증, 가상자산 이전 과정까지만 해도 못해도 30분 정도는 걸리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것조차 힘들고 번거로워서 못 하시는 분들, 냉정하게 말해서 어차피 교육 끝까지 못 들으십니다. 차트 교육은 이것보다 더 많은 시간 투자해야 되고 외울 것도 많고 숙지할 것도 많습니다. 그리고 매매라는 것 자체가 자신과의 멘탈 싸움이고 노력인데 이조차 못하시면 저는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몬방의 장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차트 분석을 누가 누가 더 잘하냐 경쟁하는 게 아닙니다. 매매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스스로 관점도 세우고 매수 매도에 대한 판단도 해야 되고 직접 매매 셋업을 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근데 기본기 없이 차트 분위기만 보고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하고 내려갈 것 같아서 매도하고 이런 반복적인 트레이딩은 결국 본인 시드만 갉아먹는 도박일 뿐 누적적인 수익을 챙겨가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마칠 수 없습니다. 차몬방 강의는 그저 롱 숏 버튼을 따라 누르는 게 아니라 직접 수익이 날 수 있는 매매 전략, 구성을 짤 수 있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차몬방이 진행되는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을 승률 70%가 넘는 트레이더로 성장시켜드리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앞으로 3개월, 6개월, 1년 기간을 거쳐 성장하려면 지금 당장은 기본부터 되돌아봐야 할 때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수익에 우쭐하고 내가 지금 당장 회사 월급보다 일주일 트레이딩 수익이 더 큰데 라면서 자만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본이 정립되지 않는 수준에서는 언젠가 한번 크게 털리는 날이 오더라고요. 제 주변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같이 오래 비트코인 매매해왔으니까. 근데 다들 크게 한번 손실나면 뭘 제일 먼저 찾을까요? 바로 캔들부터 기본부터 다시 정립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랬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 목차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1주차 때는 시드 분배, 매매 계획에 대한 수립, 그리고 기본이 되는 캔들 가르쳐 드릴 거고요. 2주차 때는 지지저항과 패턴 매매, 프라이스 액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3주차 때는 엘리엇 웨이브와 harmonic 패턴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고요. 4주차 때는 새롭게 추가되는 ICT trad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강의는 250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추가로 ICT smart concept 강의가 추가됨에 따라서 대략적으로 70페이지에서 100페이지가 늘어나서 총 한 300페이지 이상 되는 교육자료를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방금 언급드린 교육자료에 대해서는 이렇게 제가 PDF 파일로 정리를 해서 교육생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고, 일주일에 3회에서 4회 정도 실시간 소통 방식으로 교육자료의 내용을 강의하면서 소통하고 질문 받는 형식의 강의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나 첫 주차에 배우는 멘탈 관리와 시드 분배, 그리고 캔들. 우리는 매매할 때 차트 보면서 선 긋고 박스 치고 지지저항 구간 찾죠. 근데 저항 구간이 닿았을 때 내가 하락을 보려면 무엇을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까요? 바로 캔들이에요.
저항 구간까지 상승한 차트가 저항 구간에서 명확하게 추세 반전의 캔들을 만들어 내주는지가 트레이딩에서 첫 번째 과제입니다. 그런 추세 반전의 캔들 혹은 추세 지속의 캔들을 공부하면서 각 캔들에 대한 심리를 이해한다면 유성형 캔들이 왜 고점에서 발생하면 하락으로의 추세 반전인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저희 Sword or Gun 지표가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 중으로 배포 가능하게끔 개발이 완료될 예정인데 이 지표 잠깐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지표는 다이버전스 기반으로 한 지표입니다. divergence가 발생이 되었을 때 이렇게 복마감이 아닌 실시간으로 지표가 발동합니다. 보다 좋은 평단에서 이제 역추세로 진입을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매물대 지표입니다. 이렇게 매물대가 포함되어 있는 지표입니다. 지지저항 구간을 박스로 실시간으로 거래량 기반으로 뽑아내서 나타내 줍니다. 마지막으로 익절 표시, 숏 포지션이 있다면 파란 색깔 눈물 표시로 숏 포지션에 대한 익절 표시를 보내주고 있고, 롱 포지션을 해당 상승 다이버전스 시그널을 보고 롱 포지션을 보유할 경우에 이렇게 빨간 눈물 표시로 롱 포지션을 익절해라 라는 알림 표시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저는 포지션 평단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편이고 각질 매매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개발을 요청을 했는데 스윙 개념에서 이렇게 4시간 봉 큰 추세에 대한 판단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이 지표들을 남들보다 더 잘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답은 기본기입니다. 기본기 숙지도 없이 이 지표만 받아가려고 하시는 분은 저도 정중히 교육 거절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기준을 세우고 매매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서포트 해주는 개념의 지표도 교육자료와 함께 같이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직장인이다, 주부다, 너무 바쁘다, 혹은 해외에서 생활을 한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모든 교육 자료는 24시간 오픈 상태이고 모든 자료는 텔레그램 안에서 기간 상관없이 열람 가능한 상태로 있습니다. 해외에서 계시는 분들은 거래소 이용 제약 문제가 아니라면 교육 들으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시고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더라도 녹화본 전달 따로 드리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분들, 주부분들 시간 걱정 없이 편하게 교육 신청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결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 차몬 학습 강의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 두 번째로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세우고 싶으신 분, 세 번째, 단순 이론 공부 말고 수익 창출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같이 끊임없이 배우실 분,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그리고 차몬방 멤버들 서로 간의 관점 공유와 교류를 하면서 차트 보는 눈을 키우실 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어차피 차몬방 입장은 유료가 아닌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30분만 귀찮은 과정 시간 투자하셔서 좋은 자료와 좋은 교육 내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